아, 아. 안녕하세요, 후스입니다. 아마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오늘은 포터리 신상을 보러 갈 계획이요. 저번 시즌에도 제가 와서 이 데님을 딱 한 벌 구매했었던 것처럼 오늘도 제품들 차분하게 둘러보면서 그 중에서 가장 매력적인 제품을 딱 하나만 꼽아가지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볼게요. 가시죠.
이쪽 라인이 다 신상.
아, 여기까지가 신상인가요?
네, 맞아요. 이쪽에 있는 데님들은 원래 기존에 나왔던 제품들이고, 그 안쪽에 샘플이기는 한데 신상품들이에요.
아, 네네. 네. 아, 네네. 네네.
편하게 입어보시면 되시고.
네, 알겠습니다. 이거 옷 좀 벗어놓고 촬영 시작할게요. 데님. 아, 이런 체크 패턴도 나오는구나. 그럼 이걸로 하나 입어볼까? 제가 전에 왔을 때도 삼 사이즈면 거의 다 맞았거든요. 근데 이것도 괜찮겠다. 아니요, 제가 사이즈를 잘못 기억하고 있었나 봐요. <laughs> 제가 저번에 왔을 때 이인가 삼 사이즈? 그 둘 중 하나만 입으면 거의 대부분 옷이 다 잘 맞았었거든요. 저는 그게 삼인 줄 알았는데 이 사이즈였나 봐. 오늘 입고 온 바지도 이 사이즈였어. 제가 아마 크게 입는 걸 선호하진 않거든요. 대부분 레귤러 실루엣을 착용하고 있어서 제 스펙의 삼 사이즈는 좀 많이 오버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사이즈로 다시 요청을 했고, 제가 포터리 데님에서 또 좋아하는 포인트가 있는데, 제가 항상 벨트를 착용을 하잖아요. 근데 이 가죽 탭이 옆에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가죽 탭을 보여주면서 벨트를 착용할 수 있어가지고 그게 진짜 좋더라고요. 이번엔 이, 이 사이즈로 입어봤어요. 셔츠 이 사이즈, 데님 이 사이즈. 저 확실히 지금 사이즈가 잘 맞는 것 같아요. 포터리가 이 셔츠로도 유명하긴 하지만 저는 데님을 진짜 잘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밑단이 훨씬 넓어지면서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정말 데일리의 일상에 가까운 실루엣이 나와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입고 있던 컴포트 데님보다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했었던 요 허리 포인트, 이쪽으로 벨트가 지나갈 수가 있으니까 탭을 안 갈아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아마 벨트를 자주 착용하시는 분들은 분명 공감하실 거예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아우터를 하나 걸쳐 볼게요. 제가 아까 한 바퀴 둘러봤는데 이 스웨이드 자켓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아, 되게 가볍다. 되게 가벼운데?
아, 아 좋다. 진짜 딱 포터리 느낌인데? 얘는 살짝 정 사이즈네. 아, 진짜 편하다. 이 자켓 같은 경우에 암홀도 셔츠보다 조금 더 슬림한 편이에요. 지금 저한테 아주 살짝 끼거든요. 정 사이즈, 슬림한 실루엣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사이즈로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멋있네. 아, 이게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다. <laughs> 이것도 예쁘네. 아, 분위기 아예 다르다. 좋은데? 아니, 지금 바지에는 이 컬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얘가 이제 베이지, 베이지 삼 사이즈거든요. 편하게 입을 거면 지금 삼 사이즈가 맞겠다. 아니, 그 페이크 같은 느낌이 진짜 안 들어요. 저도 막 이런데 되게 예민한 사람이거든요. 웬만하면은 그냥 리얼을 입자, 뭐 페이크 다 티나는 거 뭐하러 입냐 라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 리얼하고 가벼워서 너무 좋더라고요. 약간 귀공자 느낌이야 지금.
나일론으로 만든 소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일반 드라이클린 맡겨서 관리하기 너무 좋은 네, 자켓으로 봐주시면, 물 세탁은 네.
아, 물 세탁은 안 되겠죠? 네.
아무래도.
<laughs> 다음으로 데님 셋업을 입어봤는데요. 와, 이거 진짜 물건이더라고요. 평소에 접했던 데님 셋업은 하드하면서 남성적인 무드가 강했다면 포터리의 셋업은 조금 더 캐주얼하고 부드럽고 편안하게 풀어낸 셋업이었어요. 약간 데님 fatigue처럼 생긴 바지인데 이런 디테일들도 너무 예쁘고, 지금 얘는 일부러 upsizing을 했거든요. 그냥 걸려있던 삼 사이즈로 착용을 해가지고 지금 좀 엉덩이가 크기는 해요. 근데 벨트 쫙 조여서 입으니까 지금 기장이랑 핏이 너무 깔끔해. 너무 멋있지 않아요? 그리고 지금 자켓이랑 셋업으로 입었을 때 이 궁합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, 이 궁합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예쁘다. 아니, 마이크 좀 옮겨야겠다. 그래서 제가 일부러 안에 이너도 조금은 contem스러운 컬러로 선택을 해봤어요. 지금 자켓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은 남성적인 무드가 강하잖아요. 근데 너무 그렇게 가면은 조금 포터리의 기존 무드와는 좀 다를 것 같아서 약간의 컬러를 한 스푼 더해주면서 contem스럽게 코디를 해봤는데 지금 코디도 너무 예쁘네요. 아니, 바지가 대박인데? 바지가 너무 예쁘다. 니트도 너무 예쁘죠? 여기가 조명이 좀 노래서 <laughs> 지금 컬러가 잘 안 잡히는데 이 공홈의 색감이 되게 잘 잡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색감은 이 공홈 이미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사실 제가 요즘에 이런 크루넥 니트에는 큰 흥미를 못 느끼거든요. 좀 너무 깔끔한 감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엔 브이넥이나 아니면 카라가 달려있는 그런 니트를 선호한단 말이야. 근데 이 제품은 원단의 텍스처가 좀 오돌토돌하게 올라와 있어가지고 그게 되게 재밌더라고요.
요거는 니트에 니트를 레이어드 해봤어요. 이너는 아까 입었던 그 크루넥 니트고요. 지금 아우터로는 round neck Cardigan을 매치를 해봤는데, 아, 이 제품은 남성적임을 넘어서 조금은 마초스러움이 있는 <laughs> 그런 가디건이네요. 굉장히 터프한 그런 무드를 가지고 있고, 지금 데님 같은 경우에도 또 스트레이트 데님을 제가 <laughs> 선택을 했더라고요. 저한테는 그냥 이 바지가 잘 맞나 봐요. 뭐 딱히 얘기할 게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들어진 그런 바지인 것 같습니다. 처음 입어봤던 데님보다 훨씬 더 깊이감이 있어요. 더 짙은 컬러감이어가지고 더 포멀함이 가미가 돼 있는, 더 무게감이 있는 컬러다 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입어보자 해서 지금 해링턴 자켓을 입어봤는데요. 너무 예쁘네요. <laughs> 얘는 이름부터가 Loosed Harrington Jacket이에요. 똑같이 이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, 확실히 loosed여서 그런지 굉장히 착용감이 편안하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자켓입니다. 막 요즘 스타일처럼 기장감이 굉장히 크롭한 편은 아니에요. 지금 보시면 엉덩이 한 절반 정도 가리는 기장감이거든요. 패턴이 굉장히 잘 짜여져 있다 보니까 지금 기장감이 이 전체적인 품과 실루엣에 있어서는 딱 잘 맞는 것 같아요. 보시면 이 덮개도 굉장히 미니멀한 사이즈로 생산이 돼 있고, 원단의 광택감 보이시나요? 이것도 되게 예쁘네요. 이건 진짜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리 부탁드릴게요. 다 입어본 것 같아요.
아, 괜찮으세요?
네. <laughs> 네네.
저희가 아직 다 나오진 않아가지고 드랍이 이제 주차별로 계속 되기는 할 거예요.
네네. 네네.
이제 이제 가장 기대되는 게 레더로 나오는 게 하나 있거든요.
네.
레더 약간 에이투 비슷한 디자인의 자켓이 하나 나오는데 그거랑 지금은 걸려있는 저 Faux Suede가 가장 반응이 좋기는 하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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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음.
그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취향 따라서 조금 다른 것 같기는 합니다.
네. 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역시 포터리 잘하더라고요. 포터리는 그 남자가 좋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자가 좋아하는 포인트까지 너무 잘하는 것 같아. 딱 입고 거울을 보면은 와, 여자친구가 진짜 좋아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물론 저는 여자친구가 없지만 아무튼 그 정도로 깔끔한 옷들이었다. 여자친구 있거나 회사에서 입을 단정한 옷, 그 중에서 조금 더 퀄리티가 좋은 옷들을 찾으시는 분들은 포터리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이번 시즌에서 가장 베스트 옷을 하나 골라볼게요. 일단 첫 번째로 생각이 나는 거는 그 스트레이트 데님. 아, 이게 핏이 진짜 너무 예뻤어가지고 집에 올 때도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. 분명히 제가 집에 데님이 엄청 많거든요.
또 새 옷 입으면 괜히 기분이 좋잖아요. 근데 그게 아무 새 옷이 아니라 내 다리에 잘 맞는 핏이 너무나 깔끔하게 떨어지는 데님이라고 하면은 기분이 훨씬 더 좋아질 수가 있으니까, 그리고 다양한 스타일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첫 번째로 그 스트레이트 데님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이게 집에 와서 보니까 가격대가 꽤 높더라고요. 이십만 원 중반대여서 막 그렇게 접근성이 좋진 않은 것 같거든요. 제가 이 컴포트 데님 살 때도 막 그렇게까지 시원하게 카드를 긁지는 못했어요. <laughs> 저도 좀 고민하다가 결제를 했었는데 이것보다 더 비싸버리니까 이건 너무 예쁘지만 조금은 더 고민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, 제외를 하게 됐고, 그 다음으로 생각나는 거는 Denim Set-up. 아, 이것도 진짜 너무 예뻤죠. 정말 캐주얼하면서도 내추럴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이거라면 정말 내가 너무나 만족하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제품들은 개별로 활용을 한다기보다는 둘이 함께 셋업으로서 활용했을 때 이때 정말 매력이 배가 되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뭔가 하나만 추천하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. 물론 어떻게든 스타일링을 하면은 당연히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. 근데 이미 그런 너무나 매력적인 셋업을 <laughs> 경험해본 입장에서 이걸 개별로 활용을 한다는 거는 조금 그 마음속에 찝찝함이 남을 것 같아서 이거는 음, 그래서 배제를 하게 됐어. 그래서 단독으로도 잘 활용할 수 있고 가격대도 충분히 합리적인 나름의 가성비라고 표현할 수 있는 제품으로 전 선정을 해봤는데, 그게 바로 그 Faux Suede Jacket이에요. 포터리 내에 있는 아우터 중에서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합리적인 편이고, 이게 제가 처음에는 이게 리얼 스웨이드가 아닌지도 인지를 못했었거든요.
여기 다르구나. 두 개가
그 정도로 이 촉감의 퀄리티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어, 이거는 진짜 말 안 하면 모르겠다. 그리고 또 폭스다 보니까 무게도 너무 가벼운 거예요. 그래서 예쁘지? 가볍지? 가격도 합리적이지? 어, 이거는 진짜 아쉬울 게 없는 거예요. 물론 어느 부분에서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부분들이 있겠죠. 뭐 가격이 될 수도 있고 컬러가 될 수도 있고 사이즈가 될 수도 있고 이런 소재가 될 수도 있고, 분명히 누군가에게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겠지만 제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제품이라면 만약 내가 이번 시즌 포터리에서 단 한 벌만 구매를 한다고 하면은 이 제품이 가장 구매를 하고 싶다. 저는 이 제품을 좀 추천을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을 업로드를 하면은 이제 포터리에서 지원금을 조금 받거든요. 그 적립금을 제공받아가지고 저도 뭘 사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딱 이 스웨이드 자켓 살 것 같아요. 안에 셔츠를 입어도 괜찮고 그냥 니트를 입어도 괜찮고 워낙 단품으로서 매력이 상당하니까 코디도 되게 재밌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적립금 들어오고 그 제품을 구매를 한다면, 물론 그때 <laughs> 재고가 남아 있어야 되겠죠? 이게 들어오는 시간이 좀 걸려서 그때까지 좀 남아 있으면 좋겠네요. 아무튼 제가 이번 시즌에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을 경험을 해봤을 때 가장 구미가 당기는 제품은 바로 이 스웨이드 자켓이었어요.
만약 한남동 갈 일이 있으시다면 꼭 들려서 실제로 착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번에 포터리가 또 사이즈가 더 확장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양 끝에 영이랑 오 사이즈가 추가되면서 조금 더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, 저는 이제 또 데님 막 soaking하고 있거든요. 다음엔 데님 컨텐츠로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